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오늘은 그 신경치료에 대해서 한번 꼬집어 보려고 하는데요. 신경치료라는 것 자체가 어떤 환자분들은 신경치료를 했는데 치료가 잘 됐다고 하는데 왜 계속 아프냐, 옛날에 신경치료 받을 때는 안 아팠는데 이번에 치료 받을 때는 너무 아프다, 치료가 잘못된 거 아니냐, 뭐 다양한 질문들을 하시는데, 오늘 영상을 보게 되면 사람이 하는 신경치료가 얼마나 약간 뭔가 부족한 치료인지 완벽한 치료가 될 수 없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참 이게 100% 성공하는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할 때 반드시 신중한 결정을 하셔야 되시는 거고, 만약에 해야 된다고 하면은 100%의 성공률이 아니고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잘 하시는 선생님을 찾으셔서 좀 치료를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경치료를 했는데도 계속 불편한 이유, 그리고 신경치료가 뭐 한계점이 있는 치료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복잡한 형태의 근관계와 신경치료라는 제목을 한번 뽑아 봤는데요. 저희가 실제로 그 신경치료를 하는 게 어쨌든 신경관, 치아의 신경관 내부를 갖다가 치료를 하는 게 이제 신경치료예요. 그래서 이게 신경치료라는 것 자체가 치아를 살리는 치료인지 죽이는 치료인지 참 이게 살리느냐 죽이느냐 그건데, 그 어느 관점에 두느냐에 따라서 둘 다 맞는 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신경치료라는 거 자체는 실제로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이나 혈관을 갖다 다 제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치아 자체 안쪽에 살아있는 조직들을 다 제거를 하는 거라서 죽이는 치료라고 볼 수도 있지만, 신경치료를 안 했을 때 그 치아는 못 살리고 뽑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치아를 살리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치료이기도 하기 때문에 둘 다 맞는 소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쨌든 치아의 형태를 보게 되면 모든 치아에는 이게 이제 대구치의 외형을 갖다가 그려놓은 모식도인데, 모든 치아에는 이 뿌리 끝에서부터 신경이나 혈관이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신경이나 혈관이 들어있는 이런 공간이 중간에 이렇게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치아가 찬 것도 느끼고 뜨거운 것도 느끼고 어떤 돌 같은 걸 씹었을 때 뭔가 고유 감각을 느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지만 이게 이제 충치나 크랙이 됐든 어떤 이유 때문에 이 안쪽에 신경관 내부에 세균에 의해서 감염이 되면 이쪽에 이제 세균들이 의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피부 같은 데도 감염이 되면은 곪잖아요. 그것처럼 이 내부가 곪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곪게 되면 살아있는 조직에서 여기 안에서 곪으면 우리 피부 같은 경우는 에는 곪으면은 붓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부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치아는 딱딱한 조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부어야 되는데 그게 붓지 못하니까 그 압력이 여기 신경관 내부에 있는 이 치수강 내부에 있는 신경을 압박하면서 통증이 생기는 게 치수염이에요. 그래서 치수염은 극심한 통증으로 되어 있어요. 거의 산통에 맞먹는 통증이다 라고 되어 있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치수염이 아픈 이유가 여기에서 설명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통 신경치료라고 많이 불리는데 학문적으로는 근관치료, 이건 똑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근관은 치아의 뿌리, 뿌리 근자를 쓰는 거고, 관은 이제 저희가 이제 속이 텅 빈 구조를 관이라고 하죠. 그래서 치아의 뿌리에 텅 빈 구조를 갖다가 근관이라 그러고, 그 부분을 갖다가 치료를 하는 것 때문에 근관치료라고 이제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보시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게 심플하게 여기가 근관이 이렇게 심플하게 뭔가 관처럼 하나의 관처럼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아마 치료를 하는 것도 어렵지 않을 뿐더러 치료하고 나서 문제점도 많이 안 생길 거예요. 하지만 이게 실제 발치된 치아를 가지고 이제 연구를 한 건데, 이 발치된 이 치아의 아웃라인이 자세히 보면 있죠. 이렇게 아웃라인이 있는데 여기를 갖다가 근관, 치아의 근관을 갖다가 제외하고 이제 나머지는 투명하게 만들어서 과연 우리가 신경치료, 우리가 근관치료를 하는데 얼마나 잘 치료를 하고 있나, 그거에 대한 연구들이 과거에 선학들이 많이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근관을 보시게 되면 이게 메인 하나의 관이 아닌 거예요. 이 뿌리 끝에는 항상 이렇게 해부학적으로 엄청 뒤엉켜 있는 구조가 있는 거고 그물망처럼 엉켜 있는 거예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더 자세히 확대를 해보면 훨씬 이것보다 복잡한 구조라고 보이는 거고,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고 사람이 갖고 있는 여러 개의 치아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치아의 뿌리도 다르고 형태도 다르고 근관의 형태도 모두 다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갖다가 제대로 찾아서 치료하는 게 만만치 않다. 이걸 맨눈으로 보는 것보다 미세 현미경이 필요한 이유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근관계는 이렇게 해부학적으로 굉장히 얽혀있는, 얽히설키 설겨있는 마치 그물망과 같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물망처럼 이렇게 뒤엉켜 있는 곳을 갖다가 세균 감염이 일어났어요. 세균 감염.
이게 세균이 눈에 보이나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에 의해서 이런 그물망처럼 얽힌 뭔가 이게 얼기설기 설킨 이곳에 세균 감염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치료를 하겠어요? 우리가 위에서 접근 가능한 곳은 기계 조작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메인 신경관만 기구 조작이나 접근이 가능한 거고, 어떻게 보면 메인 신경관을 통해서 약제를 넣음으로 인해서 약제를 통한 뭔가 멸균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예요. 왜냐하면 이런 그물망처럼 삼킨 이런 부근관이나 해부학적인 abnormality에는 우리가 기계 조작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항상 신경치료는 중요한 게 이제 뭐 mechanical한 조작도 중요하지만 화학적인 케미컬적인 화학적으로 멸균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만약에 충치균이 여기에서 딱 감염이 됐을 때는 항상 이 부분만 세균에 의해서 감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내부는 아직 감염이 안 된 상태에서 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중간에 뭐 임시로 밀봉하는 작업도 굉장히 잘 해줘야 되는 게, 세균에 의해서 감염이 안 됐던 근관이 만약에 밀봉한 게 뽕 빠져가지고 입안에 있는 세균에 의해서 감염이 되기 시작하면 그거는 신경치료 후에도 문제가 일으킬 가능성이 있고, 또 세균 감염이 안 된 것보다 된 게 나중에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이 작은 어금니가 어쨌든 잇몸에 고름이 잡혀서 오셨어요. 그래서 잇몸에 고름이 잡혀서 오셔가지고 이 고름이 어디서부터 나오는지 보려고 이렇게 뭔가를 꽂아 넣은 거죠. 이렇게 꽂았더니 이 부분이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항상 고름이 어디서부터 나오는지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트레이싱 작업을 하는데, 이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러 번 제가 강조했던 부분이고, 그래서 통상적인 신경치료를 했어요. 신경치료를 했는데 이제 신경치료를 하고 나서 보통 이제 부근관이 접근이 불가능하다고 했죠. 하지만 러버 댐을 걸고 원칙적인 치료를 하다 보면 저희가 이제 EDTA를 이용해서 신경관 내부에 있는 뭔가 porous한 그런 이 내부를 갖다가 뭔가 깨끗이 여기를 열어주는 과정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제 신경치료를 마무리할 때 보통 sealer를 써요. sealer를 쓰게 되면 이 부근관이 열려있던 곳이 sealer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운이 좋게 부근관까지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게 뭐 치료를 보면 이거는 치과사들이 보면 우와 이제 하는 거예요. 와우.
Unbelievable이라고. <laughs> 이게 어떻게 치료가 이렇게 됐을까라고 이제 신기해하는 부분인데, 일반 환자들 입장에서는 뭐 이게 치료가 잘 된 건지라고 이제 환자는 그냥 안 아프면은 좋은 거니까. 근데 어쨌든 신경관 자체가 이 뿌리 끝에서부터는 굉장히 이렇게 갈라져 있는 부근관이 많다. 그래서 신경치료를 하고 나서도 이 부근관의 어떤 화학적인 멸균이 덜 됐다 그러면 뭐 엑스레이상으로는 뿌리 끝까지 신경치료가 잘 된 듯이 보이지만 결국에 신경치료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이 세균 컨트롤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신경치료하고 나서 치근단 절제술이나 이런 거를 할 때 항상 그래서 뿌리 끝을 3mm를 잘라내고 3mm를 틀어막는 이유가 이 뿌리 끝에 항상 해부학적으로 이렇게 복잡한 구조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될 게 신경치료는 100% 성공률을 갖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이런 그물처럼 얽혀있는 신경 조직, 그물망처럼 얽혀있는 근관을 치과의사가 메인 신경관을 통해서 약제를 주입하고 잘 찾아가지고, 메인 신경관도 실은 안 찾아서, 못 찾아서, 안 보여서 치료를 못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이런 부근관까지 어떻게 다 사람이 치료를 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경치료 절대 만만한 게 아닙니다. 좀 이런 지식을 가지고 계신 치과의사를 찾으셔서 치료를 잘 받으시기를 바라고, 신경치료를 받다가 혹시 문제가 생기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경치료에 대해서 이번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닥터꼬집 치과 DM 좋아요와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